서비스 지정에 대해서 권대영 단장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오늘 그 금융위원회는 그, 그 금융위원회를 개최하여 혁신금융서비스 일곱 건을 지정했습니다. 사월 일일 금융규제 샌드박스 시행 이후 어, 육 개월에 걸쳐 여덟 번 회의를 했는데 이로써 총 육십 건의 샌드박스가 지정되었습니다. 예, 아울러서 그 혁신금융서비스 준비 과정에서 핀테크 기업의 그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하기 위해 규제 신속 확인 제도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열한 건이 접수되었고 저희가 여덟 건을 안내를 했는데 그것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저희가 오늘 지정한 일곱 건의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신규 서비스 중에 삼성화재는 예, 법인 및 개인 사업자가 소액기업성 보험 가입 시 기존 오프라인 방식과 달리 온라인을 통해 소속 직원의 본인 인증만으로 간편하게 가입하는 온라인 paperless 계약 서비스입니다. 예, 과거에는 이 법인 인감이나 인감증명서 같은 것들이 필요했는데, 예, 그 자필 서명을 소속 직원의 어떤 본인 인증으로 이제 인정하도록 특례를 인정했습니다. 두 번째 케이비 국민카드입니다. 어, 개인 간 온라인 중고 물품 거래 시 구매자가 신용카드로 그 충전한 포인트, 선불 전자지급 수단을 이제 구매하여 동포인트로 물품 대금을 결제하는 서비스입니다. 예, 법상 그 신용카드를 통해 충전한 예, 선불 전자지급 수단을 판매자에게 양도할 수 없는, 없는데 그것을 할 수 있도록 특례를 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그 지금 소유에서 공유로 이렇게 그 구매 패턴이 바뀌고 있는데 이 중고 시장이 한 이십조 원 정도 됩니다. 뭐 추정입니다. 근데 한 구십 퍼센트가 이제 현금으로 이제 거래되고 있거든요. 뭐 아시다시피 그 물건 이렇게 하면은 예, 돈을 보냈는데 이제 나타나지 않는 먹튀가 있고 또 물건을 받아봤는데 벽돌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 인터넷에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아마 해소할 수 있는데 이런 거래의 안정성도 이제 도모하면서 여기 보시면은 예, 수수료도 좀 낮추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그 핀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엠마우스인데 모바일 플랫폼 상에서 위치 정보 등에 기반한 근로자의 출퇴근을 인정하고 동근무 기록을 근-, 근거로 근로자가 급여를 선지급받을 수 있는 에스크로 기반의 근로자 월급 중간정산 즉시 지급 서비스입니다. 참고로 이 서비스는, 어, 올 오월 달에 그 동대문에서 있었던 그 글로벌 핀테크 위크에서, 어, 박람회에서 이제 상을 받은 기업인데, 쉽게 말하면 에, 가불 제도를, 에, 선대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이 회사가 이제 지금 영세하기 때문에 자본금이나 어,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데 자본금이나 이제 인력 요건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을 이제 면제, 어떤 스몰 라이센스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대 효과는 그 이제 신용등급이 낮은 우리나라의 그 시급제와 최저임금제 그 근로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월급제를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돈은 매일매일 필요하거든요. 뭐 만 원, 이만 원씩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작은 규모의 어떤 저리의 어떤 대출하는 그런 예, 플랫폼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 젊은, 젊은 청년들이 아이티 전당포라 해가지고 핸드폰이나 뭐 노트북 이렇게 하루 이틀씩 맡기고 만 원, 이만 원 대출받는 그런 것들 예, 막을 수 예, 있다고 봅니다. 네 번째는 이제 핀테크 기업의 일종입니다. 위즈도메인입니다. 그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동평가 플랫폼을 통해 기업이 보유한 특허 기술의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여 금융회사 등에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내용은 이제 현재 신용정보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은 허용 가능한 업무인데 우선 이제 특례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 가치를 잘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비용 절감을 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 지금 이 정부가 예, 추진하고 있는 예, 동산담보나 특허담보, 담보대출 등 이런 부분을 좀 활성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그 아래에 시간과 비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존에 그 지정된 서비스와 그 유사한 서비스로서 그 많이 들었지만 그 비씨카드하고 국민카드가 그 카드사의 개인 사업자 가맹점 그 정보 등을 분석하여 소상공인에게 특화 어, 신용평가 등급이나 어, 정보를 제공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금융회사에는 금융정보만 있는데 카드사에는 매출 실적, 업종, 업력, 휴폐업 정보, 상권, 에, 매출의 성장성, 뭐 더 나아가면 그 플랫폼에 주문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그 주문에 대해서 좋아요, 이렇게 반품률 이런 것까지 이제 다 고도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 뭐 오늘 어제도 개인 사업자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 개인 사업자의 어떤 금융과 비금융 정보의 어떤 비금융 정보를 통해서 이런 분들에게 합리적인, 그다음 지속 가능한 금융이 이제 공급 가능한 일종의 저희가 한번 전에 설명드렸던 supply chain financing, 그 공급망 금융의 어떤 일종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유사 서비스가 더좋은 비좋은, 지속가능 발전소, 핑크, 신한카드, 현대카드, 에스케이텔레콤, 그러니까 이커머스 쪽에서 이제 이런 금융 업무를 이제 하는 그런 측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그 개인 투자자가 해외 주식을 소수 단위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어, 일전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설명 내용은 이제 생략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그 신한카드와 신한투자금융 상품하고 좀 유사한데 또 상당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우리 기자님들이 한번 살펴봐 주셔가지고 두 상품이 누가 나은지 이렇게 한번 또 경쟁을 붙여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혁신위 논의할 때 해외 주식만 나오는데 국내 주식에 대해서 저 위원장 지적이 있었고, 국내 주식, 해외 주식을 포함하여 이런 소수점, 소수 단위의 어떤 매수, 매도가 되는 그런 제도 개선을 예, 추진하고 있음을 저희가 밝혔습니다. 그다음에 규제 신속 확인 제도는 이제 그 금융혁신지원특별법에 따라 가지고 아, 이 규제가 이 맞는지, 아, 이게 뭐 해도 되는지 뭐 이런 애매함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저희가 신속하게 답변하는 제도입니다. 저희 법뿐만 아니라 타 부처 소관도 하고 있는데 다음 페이지 보시면 열한 건을 접수해 가지고 여덟 건에 대해서는 아, 이 규제는 이렇게 적용됩니다 해서 자세히 안내했고, 이 또 어떤 케이스는 아, 이거는 뭐 규제가 적용되지 않으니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사례를 보시면은 그, 그 보험업법상 보험대리점 등록 시 이 보험대리점 등록할 때 그 요건하고 간단 손해보험 대리점 등록 시 요건 차이에 대해서 질문이 있었고, 저희가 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줬고, 칠월에 시월 달에 규정을 고정, 개정하여 이제 제도 개선을 이뤘습니다. 저희 그 금융위원장에서 이제 특별히 강조하는 부분이 샌드박스나 이런 거 들어왔을 때 그 규제를 테스트를 이제 뭐 육 개월이든 이렇게 해보고 뭐 그 큰 소비자의 어떤 문제 이런 게 없으면은 제도 개선을 좀 빨리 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 정도 제가 일단 설명을 마치고, 또 하나 온 거는 오픈뱅킹 자료를 조금 전에 냈거든요. 그래서 오픈뱅킹에 대해서 혹시 예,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지금 예, 관심도가 높은데 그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샌드박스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면 제가 몇 가지 받고 예, 오픈뱅킹에 대해서 이어서 조금 뭐 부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질의응답 시간 갖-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소속과 성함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데일리 유현욱 기자라고 합니다. 저 자료 마지막에 나와 있는 그 해외 주식 소수단위 투자 이게 티에프도 꾸려서 진행 중이라고 하셨는데 그 진행 상황하고 그리고 연, 그 연내 시행하겠다 목표 달성할 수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예, 일단 저 자본국 소관인데 자본과장이 혁신위에 보고했던 내용을 제가 그대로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어, 제 기억으로는 이제 십일월, 지금 이제 십일월에 이제 전문가 티에프를 꾸려가지고 검토를 해서 상반기 중에는 국내 해외 주식이 다 되는 그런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게 지금 국내외 그 상장 주식에 지금 돼 있는 거 내용인 것 같은데 회사채라든지 이런 다른 상품에 대해서도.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일단 논의가 일단 없었고요. 아마 이제 제도 개선할 때 아마 이게 이제 그